심의도면 평면도 작성입니다. 먼저 시트에 심의도면 이 층 평면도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모델 작성한 내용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 후 허가도면 이 층 평면도를 이동을 합니다. 이 층 평면도의 view를 선택한 후 상단에 나타나는 view 활성화를 클릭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객체 전체를 선택합니다. 그런 후 필터에서 문자 참조, 참고, 치수를 선택합니다. 컨트롤 C를 반복적으로 누릅니다. 심의도면 평면도로 이동을 합니다. View를 선택합니다. 상단에 나타나는 view 활성화를 클릭합니다. 수정에 붙여넣기, 현재 view를 선택하면 복사한 객체들이 동일한 위치에 삽입됩니다. 평면도의 위치가 중앙이 아니므로 하단에 있는 자르기 영역 표시를 선택합니다. 자르기 영역선을 선택 후 키보드 방향키를 사용하여 위치를 잡아줍니다. 위치 조정이 끝나셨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view 비활성화를 시킵니다.